전기차 시장이 올해 이렇게 역동적인 변화를 맞이할 줄 아셨나요? 지금 제조사들은 가격 경쟁이 혈안인데 최근에 우리나라 정부에서도 파격적인 선언을 하나 했더라고요. 가격 인하 바람은 테슬라가 본격적으로 시작을 알렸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모델 Y long range 모델이 7,800만원이었는데 후륜구동 모델이 2천만원 넘게 저렴한 5,699만원으로 책정됐고 보조금을 받으면 4천만원 중후반대로도 살 수 있는 거잖아요. 말 그대로 눈물의 폭탄 할인을 선언한 건데 이런 가격 인하 정책과는 반대로 국내 전기차 시장은 침체기라는 말을 듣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냐면 전기차 살 이유가 더 이상 없어졌다는 말까지 나오고 있는데 이게 가격뿐만 아니라 정책적으로도 큰 변화가 예고되어 있어서 오늘은 최근 전기차 가격 인하 현황과 정부가 내놓은 큰 변화 움직임까지 쉽고 빠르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최근에 저가형 전기차 이야기를 많이 해드렸죠. 방금 말씀드린 테슬라뿐만 아니라 KG모빌리티랑 현대기아차까지 저가형 전기차를 이미 출시했거나 출시 예정이거나 개발 계획을 가지고 있다는 소식과 더불어서 왜 갑자기 저가형 전기차 돌풍이 불고 있는지까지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전기차 시장에 다시 활기가 돌겠구나 했는데 최근에 이런 소식이 나왔습니다. 전기차를 살 이유가 없어졌다는 겁니다. 이게 왜 그런지 보니까 정부가 드디어 자동차세를 개편하겠다고 선언했더라고요. 야, 이건 진짜 박수 쳐줘야죠. 그동안 자동차를 구매하는 거의 모든 사람들이 원하던 것 중 하나가 자동차세 개편 아니었나요? 아니 그런데 뭔가 좀 이상한데요. 모두가 환호할 만한 변화에 전기차는 갑자기 왜? 여기에는 그럴 만한 이유가 있죠. 내연기관차는 자동차세를 개편하면 좋습니다. 현행 자동차세가 배기량에 따라 세금이 매겨지잖아요. 일반 승용차는 cc당 18원에서 200원이 부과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어떤 문제가 발생하냐면 예컨대 내가 2천만원짜리 아반떼를 샀는데 배기량이 2000cc예요. 친구는 5천만원짜리 수입차를 샀대요. 그런데 얘는 downsizing 된 1600cc 터보 엔진을 장착하고 있어요. 이렇게 되면 수입차를 산 친구가 더 저렴한 국산차를 산 나보다 세금을 덜 내게 되잖아요. 이것 때문에 형평성이 어긋난다는 말이 많았고 그래서 이번에 개편을 하겠다는 겁니다. 그런데 배터리 전기차랑 수소 전기차는 배기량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게 더 극명하게 나뉘는 거죠. 가격 같은 거 상관없이 10만원만 내면 되거든요. 이렇게 되면 문제가 되는 게 만약 자동차세가 개편이 되면 전기차 차주들은 세금을 더 낼 수도 있게 되는 거죠. 이 주제가 나올 때마다 등장했던 예시가 아반떼랑 모델 X였던 이유도 여기에 있는 겁니다. 아반떼 1.6 가솔린 모델은 연간 자동차세가 29만원인데 1억 원이 넘는 모델 X의 자동차세는 지방교육세를 포함해서 연간 13만원입니다. 그래서 불합리하다는 여론이 많아지고 이게 국가적으로 봤을 때도 내연기관차보다 전기차가 많아지게 되면 세수 부족으로 이어질 수도 있으니 정부 차원에서도 자동차세 개편의 필요성을 느끼게 됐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내연기관차를 타는 차주들 입장에선 좋은데 전기차 차주들 입장에선 이게 진짜 맞는 건가 싶은 거죠. 그래서 실제로 인터뷰한 내용들을 보면 친환경차로서의 이점이 사라졌기 때문에 전기차를 살 이유가 없어졌다고 하는 차주들도 있고요. 매연 없는 친환경 차인데 자동차세에도 이러한 점을 반영해야 하는 거 아니냐는 주장부터 취등록세도 이미 세금을 내는데 차량 가격을 기준으로 자동차세를 부과하는 건 이중과세가 아니냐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개편이 되더라도 친환경 취지는 유지했으면 좋겠다고 하는 차주들도 있었고요. 물론 전기차 차주들 중에서도 개편 찬성을 주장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4천만 원부터 1억 원이 넘는 차까지 세금을 동일하게 내는 건 불합리하기 때문에 세법을 수정하는 게 맞다 이거죠. 지금 그래서 대통령실에서 배기량을 중심으로 되어 있는 자동차세 개편을 위한 의견 수렴 중이라고 하는데요. 마침 저희가 자주 다루던 내용이기도 해서 현재 여론과 여기에 덧붙여야 할 문제점까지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결국 이런 여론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건 전기차를 사는 이유가 댓글에서 흔히 보던 친환경 때문에 산다 대부분 아니란 겁니다. 차주들이 전기차를 사는 가장 큰 이유는 경제적 혜택이고 이걸 건드리는 순간 전기차는 끝날 수밖에 없다고 하는 전망도 많았는데 이게 지금 간접적으로 드러난 거죠. 이건 실제 통계 자료를 봐도 알 수 있습니다. 전기차를 구매할 때 어떤 걸 가장 크게 생각하냐고 묻는 설문이 있었는데요. 가장 컸던 게 주행거리, 그 다음이 차량 가격이었습니다. 환경보호 때문에 전기차를 굳이 구매한다고 대답한 사람은 3%에 불과했습니다. 여기서 힌트를 얻을 수 있는 거죠. 전기차를 마냥 친환경 때문이라고만 포장할 게 아니라 정부나 제조사가 생각하는 방향이 있을 거잖아요. 만약 전기차 보급을 지금보다 훨씬 많이 해야 한다면 결국 전기차 구매 가격을 최대한 건들지 않는 선에서 자동차세 개편이 이뤄져야 한다는 겁니다. 예컨대 기존 자동차세는 자동차 가격이나 종류에 따라 달라지는 것으로 하고요. 전기차 세금을 따로 부과하게 하는 거죠. 보조금 적용 전 가격을 기준으로 해서 다른 계산식을 도입해 버리든지 하면 전기차 차주들 입장에서도 역차별이라고 생각하지 않겠죠. 물론 이건 토론이 필요한 문제이긴 합니다. 이미 구매 보조금을 수백만 원 이상 받아가잖아요. 그런데 친환경 차라는 이유만으로 자동차세마저 적게 내게 하는 게 맞는 건가 하는 의견도 있습니다. 친환경 차라면 환경 관련 혜택을 중심으로 주고 자동차세 같은 건 개편하도록 하는 게 맞지 않나 이런 건데 일단 이건 뒤에서 이야기를 더 나눠보고요. 두 번째는 그냥 차주들 입장에선 지금 당장 전기차를 사지 않아도 대안이 될 만한 차가 있기 때문에 딱히 전기차를 살 이유가 없는 겁니다. 만약 정부나 자동차 기업들이 전기차 보급 확대를 목표로 하고 있다면 신중해야 할 이유가 여기에 있는 거죠. 전기차의 대안이 되고 있는 건 단연 하이브리드 차입니다. 실제로 연도별로 보면 현대기아차 하이브리드 모델 판매량이 꾸준히 늘어나고 있고 심지어 올해 1월부터 5월까지 집계된 걸 봐도 이미 작년 판매량의 절반을 훌쩍 넘겼습니다. 올해는 작년보다 판매량이 많을 수밖에 없는 게 쏘렌토가 페이스리프트 됐고 산타페가 풀 체인지 됐습니다. 여기에 카니발 하이브리드뿐만 아니라 팰리세이드 하이브리드까지 출시됐습니다. 원래 잘 팔리는 차종인데 하이브리드 차까지 추가된다면 안 팔릴 이유가 없잖아요. 하이브리드 차는 거의 지트켓 수준입니다. 지금 당장은 하이브리드 차를 사는 게 마음이 편하긴 합니다. 충전 신경 안 써도 되지, 여행 갈 때 충전소 검색 안 해봐도 되지, 경제적 혜택도 있지, 국가적으로 제재 대상에 포함시킬 이유도 없지, 말 그대로 손해가 하나도 없다는 거죠. 전기차 충전 걱정 안 한다는 말이 사실 가장 이해가 안 됩니다. 평생 출퇴근만 한다면 모르죠. 그리고 집이나 사무실 주차장에 충전기가 있으면 그나마 낫습니다. 이것도 고려하지 않고 전기차를 샀다면 그건 진짜 아무 생각 없이 차를 산 거고요. 사람이 일만 하고 살 순 없습니다.
차를 타고 여행을 갈 때도 있고 명절이나 출장 때 예기치 못하게 장거리를 뛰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럴 때는 충전 관련해서 신경을 쓸 수밖에 없습니다. 여름에는 에어컨을 많이 틀어야 하고 겨울에는 히터를 많이 틀어야 합니다. 또 가는 건 어떻게 쭉 가더라도 올 때는 충전을 한 번씩 해줘야 합니다. 그러면 충전기를 검색해보거나 식당을 가더라도 충전기가 있는 식당을 가야 한다고요. 내연기관차보다 불편한 점이 이거고, 이런 불편함을 감수하고도 구매하는 이유는 경제적 혜택이 크기 때문에 구매를 결정하는 거란 말이죠. 그런데 가장 큰 구매 요인이 없어진다면 전기차 보급이 급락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만약 정부랑 자동차 기업이 전기차 보급 속도를 늦출 필요가 있다고 판단했다면 내연기관차랑 동일 선상에 두고 자동차세를 개편하게 될 텐데 그게 아니니까 지금 이렇게 갑론을박이 치열한 거겠죠. 그리고 예비 구매자들 입장에선 당장 차가 필요 없는 사람이라면 오히려 차 가격이 떨어지길 기다리는 것도 없지 않은 듯 합니다. 약간 지금 전기차 시장이 뒤숭숭합니다. 충전 요금이 오른다 하지 친환경차로서 받을 수 있는 혜택도 없어지거나 바뀐다는 거잖아요. 그리고 마침 테슬라를 포함한 전기차 회사들이 가격 경쟁을 적극적으로 한다고 하고 실제로 7천만원대를 4천만원대로도 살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고 있다 보니 이왕 이렇게 된 거 기다리고 보자고 하는 분들도 있을 걸로 보입니다. 세 번째는 자동차세 말고도 개편해야 할 세금이 많다는 겁니다. 자동차 취득세 관련 내용은 이미 많이 다뤘으니까 오늘은 다른 걸 짚어드리겠습니다. 교통에너지 환경세라는 거 들어보셨나요? 아마 생소하실 건데 이것도 자동차세처럼 전기차 형평성 문제가 좀 있습니다. 이게 좀 생소한 이유가 자동차를 구매할 때 내는 세금이 아니고요. 주유소에서 주유할 때 주유비에 포함되어 있는 세금 중 하나입니다. 이 소리는 뭐다? 전기차 차주들은 내지 않고 있다는 건데 문제는 전기차가 오히려 내야 하는 세금 중 하나란 거죠. 우리가 고속도로나 민자도로를 이용할 때는 통행료를 지불합니다. 이 돈이 도로 유지 보수 비용으로 쓰이는데 일반 도로는 통행료를 안 내니까 무료로 쓰는 것 같잖아요. 알고 보면 그렇지 않습니다. 교통에너지 환경세가 일반 국도 유지 보수 비용으로 쓰이거든요. 원래 처음에는 교통세라고 불렀는데 이후에 자동차가 유발하는 환경 문제가 대두되기 시작하면서 2007년에 지금의 이름을 갖게 된 겁니다. 여기에 이제 환경세라는 이름이 붙어버리니까 전기차는 무조건 안 내야 하는 세금처럼 느껴진다는 거죠. 이게 문제라는 겁니다. 도로는 차 무게에 따라 손상도가 다릅니다. 우리가 지정차로를 정하고 과적을 하지 말라고 하는 이유도 여기에 있는 겁니다. 전기차도 도로를 이용합니다. 도로 인프라를 사용하는데 도로 유지 보수 비용을 내지 않고 있다는 거죠. 전기차는 내연기관차보다 평균 15% 정도 무겁다고 하고, 이 소리는 결국 전기차가 많아질수록 도로에 누적되는 피로가 많아지고 손상도 많아지고 유지 보수에 들어가는 비용도 많아질 거란 겁니다. 그런데 전기차는 이걸 내지 않고, 이 말은 결국 전기차 보급이 늘어날수록 유지 보수 비용은 적어진다는 거잖아요. 실제로 2020년에 교통에너지 환경세를 거친 세금이 16조 6,900억 원 정도라고 합니다. 이게 2030년이 되면 13조 7,900억 수준으로 떨어지고 2050년에는 1조 4,400억으로 확 줄어든다고 하고, 그래서 이걸 통해 알 수 있는 건 우리가 굉장히 많이 늦고 있다는 겁니다. 교통에너지 환경세에 환경세라는 이름이 붙어서 그렇지 도로 유지 보수에 쓰이는 비용인데 똑같이 이용하는 전기차는 이걸 내지 않는다는 것도 형평성이 어긋나고, 지금 당장은 형평성 문제에서 끝나지만 몇 년 뒤에는 형평성 문제가 아니라 세수 부족 문제로 이어진다는 겁니다. 이미 해외에선 이걸 해결하려고 주행거리세 시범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것도 해결해야 할 문제가 꽤 있는데 우리는 아직 이런 움직임도 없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정부랑 기업이 할 게 많다는 거죠. 자동차세, 낡은 취득세뿐 아니라 오늘 말한 교통에너지 환경세 같은 것도 있고요. 세금을 빨리 개편하던가 친환경차 보급 속도를 조절하던가 뭔가 계산적인 움직임이 하루빨리 필요하다는 거고, 이미 전기차 회사들은 저가형 전기차 전쟁을 선포하면서 점유율을 끌어올리겠다고 선언한 상태라 결국 정부 정책이 바뀌는 것이 가장 이상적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저는 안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